여러분 안녕. 동화 읽는 수윤입니다. 오늘은 커다란 곰이 그려진 곰이라는 책을 가져왔어요. 털오라기 하나하나를 얼마나 세밀하게 그렸는지 곰 인형이라도 앞에 두고 앉아있는 느낌이에요. 그림이 아주 멋진 레이먼드 브릭스 글 그림 박상희 옮김 비룡소 출판사에서 나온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기가 어린 주인공이 곰 속에 쏙 안겨 있네요. 아주 기분 좋게 흐뭇한 미소 보이시죠? 자, 넘어갑니다. 역시 이 책도 제가 이천사 년에 구입해서 아끼고 아끼는 책입니다. 층계를 올라가는 아이. 레이먼드 브릭스는 영국에서 태어났어요. 현재 대표적인 그림책 작가 가운데 한 사람으로 일러스트레이션과 애니메이션의 접목을 시도하는 작가입니다. 눈사람을 만들고 논 아이의 꿈을 그린 눈사람, 핵폭발의 위험을 고발하는 바람이 불 때, 곰인형을 갖고 노는 아이의 생활과 상상세계를 그린 곰 등이 널리 알려져 있어요. 인간적인 산타 할아버지를 주인공으로 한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의 휴가 시리즈는 작가의 재치가 돋보입니다. 박상희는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조소과를 졸업하고 같은 대학 대학원에서 공부했어요. 일본 동경예술대학 연구과정을 수료하고 지금은 어린이 그림책 기획과 번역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옮긴이 박상희 선생님과 작가 레이먼드 브릭스를 소개해드렸고요. 자, 이제 읽습니다. 여러분은 그림을 감상해 주세요. 잘 자라 틸리야. 곰돌이 여기 있다. 곰돌이랑 함께 있으면 무섭지 않을 거야. 곰돌이는 영리하니까. 그렇지? 네, 엄마. 곰돌이는 뭐든지 다 알아요. 엄마도 안녕히 주무세요. 틸리가 잠이 들었어요. 헉, 창문에 뭐가 비치죠? 와우, 커다란 곰이 다가오더니 곰 발바닥 쓱 문틈으로 발을 쑥 내민 곰.
음, 털복숭이 곰이 문을 열고 들어왔네요. 틸리는 알까요, 모를까요? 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인형을 떨어뜨리고 장난감을 떨어뜨리고 전등을 박치기 하는 말썽 부리는 곰, 하얀 백곰. 이제 드디어 틸리를 살살살살 건드리네요. 음, 어머 안녕? 곰이잖아. 안녕 곰아. 우와, 하품하는 것 좀 봐. 아, 나도 하품이 나오네. 너 졸립구나. 내 침대로 들어와. 어서 들어오라니까. 참 멍청하긴. 아이고, 겁도 없네요. 하긴 신날 것 같기도 해요. 넌 정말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니? 자, 이젠 이쪽 발. 그래, 그래, 착하지. 으쌰, 으쌰, 올라가 봐. 낑낑거리면서 곰을 침대로 밀어 올리는 틸리. 용감한 아이네요. 아, 이제 됐다. 하지만 내가 잘 곳이 없네. 조금만 옆으로 가. 오호호호호. 곰 속에 파묻혀 있네. 와, 넌 정말 따뜻하구나. 엄마가 너랑 나랑 같이 누워있는 걸 보면 얼마나 놀라실까? 아이고, 따뜻하긴 하겠어요. 이불보다 훨씬. 엄마, 엄마, 아빠, 곰이 날 깨웠어요. 뭐라고? 정말이니? 그래, 착한 곰이었니? 곰이요. 혓바닥으로 내 얼굴을 핥아서 깼다니까요. 곰이 정말 그랬어? 아유, 곰 혓바닥은 정말 꺼끌꺼끌했어요. 커다란 콧구멍은 까맣고 축축했어요. 내 얼굴에 뜨거운 콧김을 훅 내뿜는 거 있죠. 틸리야, 이제 그만 좀 해라. 정말이라니까요. 곰은 나랑 친해지고 싶대요. 그래, 그럼 틸리도 사이좋게 지내야겠구나. 엄마도 곧 이빨을 봤어야 돼, 곰 이빨을 봤어야 되는데 얼마나 누렇고 얼마나 크다고요. 내 손가락보다 길어요. 또 진짜 엄니도 있어요. 곰이 하품할 때 내가 봤어요. 또 발톱은 얼마나 굉장한데요. 갈고리처럼 구부러졌는데 죄다 시커매요. 나를 갈기갈기 찢어서 잡아먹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틸리야, 그만해라. 그런 얘긴. 장난이에요. 곰이 그런 일을 할 리가 없죠. 곰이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정말이에요.
곰한테 빵이랑 버터를 갖다 줘야지. 참, 아이들의 상상의 세계는 정말 대단하다니까. 곰이 막 잠들었어요. 그래서 내 이불을 덮어주었어요. 녀석이 빵하고 버터는 좋아하든 단숨에 후다닥 먹어치웠어요. 아빠도 곰 혓바닥을 봤어야 되는데 온통 시커매가지고 슬리퍼처럼 커다래요. 그만 좀 해라, 틸리. 엄마, 곰이 우리 집에 있어도 되죠? 우리 집에 있는다고? 그럼 물론이지. 손님방을 쓰면 되겠구나. 아니, 곰은 나랑 잘 거예요. 그러다 밤에 곰이 너를 깔고 누르면 어떡하게? 괜찮아요, 아빠. 곰은 나를 포근하게 껴안아 줄 거예요. 그래서 난 이불이 없어도 돼요. 난 곰이 포근하게 안아주는 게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그래? 이 아빠보다 더? 아빠는 털이 없잖아요. 하지만 난 아빠도 좋아요. 아직은 아빠가 조금 더 좋아요. 오, 다행이구나. 아빠도 곰한테는 당할 수가 없거든. <laughs> 아빠의 안경이 벗겨지고 커피가 쏟아지는 줄도 모르고 꼭 끌어안아주는 멋진 아빠. 이제 엄마는 나가도 되, 되겠지, 틸리? 네, 엄마. 아빠는 작업실에서 일하실 거다. 그러니 너무 자주 귀찮게 하면 안 된다. 알았지? 네, 엄마. 하나도 걱정 마세요. 곰이 있으니까 난 괜찮아요. 아하, 정말 그렇겠구나. 엄마 늦어서 뛰어가야겠는걸. 엄마, 우유 배달 아저씨 오면 곰이 먹을 우유 시켜도 돼요? 뭐? 아, 그럼 되고 말고. 너 좋은 만큼 얼마든지 시키렴. 그럼 잘 있거라, 틸리야. 아빠 말 잘 듣고. 엄마 잘 다녀오세요. 참, 너 침대 정리, 정돈해야지? 지금은 안 돼요. 곰이 아직 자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럼 좋아. 갔다 올게. 안녕, 꼬마 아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오늘은 우유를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우리 집에 곰이 왔거든요. 뭐? 곰이라고? 그럼 아주 많은 우유가 있어야겠는걸. 녀석 몸집이 크냐? 엄청 커요. 그럼 스무 병 줄까? 한 병만 더 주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곰아, 곰아 어디 있니? 어, 변기를 물 먹고 있는 곰. 어, 그건 안 돼. 먹지 마. 물이라면 여기 있잖아. 물속에, 욕조 속에 얼굴을 담그고 물을 먹는 곰.
물장구를 쳐서 온통 물난리를 치는 곰. 자, 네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봐. 홀딱 젖었잖아. <laughs> 말썽쟁이 곰. 좋아, 이건 내가 좋아하는 비누야. 이제 너한테는 천사 같은 냄새가 폴폴 날 거야. 가만히 있어. 목욕시키는데 또 물 뿌리는 곰. 홀딱 젖어서 또 젖는 틸리. 이 바보 같은 곰, 너 때문에 또 젖었잖아. 우리 둘 다 부엌에 가서 말려야겠다. 넌 정말 일거리만 만드는구나. 곰아, 너랑 계속 계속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 곰도 틸리를 정말 좋아하나 봐요. 자, 여기 우유 가져왔어. 이제 이리 와서 식탁에 얌전히 앉아야지. 이렇게 그렇게 구부리지 말고 똑바로 앉으라니까. 곰은 꿀을 좋아한다는데 진짜니? 조금만 먹어봐, 아빠 거지만. 이런 눈 깜짝할 사이에 다 먹었잖아. 넌 정말 먹보구나. <laughs> 꿀, 꿀병이 텅텅 비었겠죠? 곰아, 곰아, 어딨니? 그렇게 큰 게 어디로 숨었지? 아니, 이런. 헉, 곰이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양동이 속까지 다 살펴보는 틸리. 틸리야, 거기서 뭐하니? 곰이 똥을 쌌어요. 여기다가 묻으려고요. 아, 그래. 우리 딸 착하구나. 곰똥을 치워주는 틸리. 아, 여기 있었군. 넌 정말 말썽꾸러기구나. 집이나 어지럽히고. 넌 나빠. 하지마. 너 때문에 또 씻어야겠다. 다른 데 가지마. 알았지? 아유, 또 화장실에 오줌까지. 아니, 얘가 또 바닥에 오줌을 싸다니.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해. 너 아주 나빠. 난 네가 싫어졌어. 다시 한 번만 그랬단 봐라. 이 층에 올라가서 널 어떻게 해야 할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겠다. 넌, 넌 여기서 기다려. 알았지? 씩씩한 틸리도 지쳐가네요. 자, 착하지 곰아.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이리 와서 얌전히 앉아봐. 잘 들어. 엄마가 너한테 손님방을 주려고 했던 걸 잘 알지? 하지만 그건 엄마가 너를 못 보고 네가 얼마나 큰지 몰라서 그런 거야. 게다가 네가 이렇게 집안에 여기저기에 똥 오줌이나 싸고 다니는 걸 알면 엄마는 널 우리 집에 절대로 못 들어오게 할 거야. 그러니까 넌 엄마 아빠 눈에 띄어서는 안 돼. 그랬다간 당장 이 집에서 쫓겨날 테니까. 내 말 알겠지? 내가 말할 땐 정신 차려서 들어. 아유, 야무지게 꾸짖기도 하네요.
정말 곰의 주인 자격이 있는데요. 넌 정말 어쩔 수 없구나. 이럴 때 하품이나 하고 잠이나 자고. 일어나! 일어나란 말이야! <laughs> 이리 와, 곰아. 널 손님방으로 데려다 줄게. 이쪽이야. 왼쪽, 왼쪽으로 가. 계단으로 올라가. 그렇지. 자, 거기 가서 숨어 있으면 돼. 하지만 잘 때는 나랑 자야 된다. 잊어버리면 안 돼. 아니, 여기가 아니야. 여긴 엄마 아빠 방이란 말이야. 곰아, 곰아, 거기 숨으면 안 돼. 야, 이런 멍청이 곰, 넌 정말 단단히 혼나야겠구나. 딜리야, 뭐 좀 먹을래? 네, 아빠 나 배고파요. 곰 돌봐주느라 힘들어요. 그래, 곰은 지금 뭐하니? 예, 아빠 방에서 방금 잠들었어요. 그래, 잘 됐구나. 곰이 엄마랑 아빠 사이에서 자겠대? 아니요, 곰은 나랑 잘 거예요. 아빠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곰이 깰 거란 말이에요. 그래, 알았다. 이제부터 살금살금 걸어다니고 조용조용 얘기하마. 잘 있었니, 틸리? 엄마. 그래, 하루 종일 별일 없었니? 곰이 너를 잘 돌봐주던? 쉿. 왜요? 쉿, 녀석이 자고 있어, 우리 침대에서. 누가 잔다고요? 곰이 잔다니까. 쉿, 그러니까 우리 방에 들어가면 안 돼요. 쉿. 아, 알았어요. 쉿. 조용조용 얘기해야겠네. 그래요. 쉿. <laughs> 엄마 아빠도 곰의 친구가 돼주었죠. 엄마, 곰은 아주 크고 조용해요. 이때까지 내가 본 것 중에서 제일 조용해요. 꼭 크고 하얀 유령 같아요. 하얗다고? 그럼 북극곰인가? 곰이 나를 꼭 껴안아 줄 때 말고는 숨소리도 안 들려요. 근데 껴안고 있을 땐 심장 뛰는 소리가 들려요. 얼마나 천천히 뛴다고요. 둥 하는 소리가 났다가 한참 있다가 또 둥 하는 소리가 나요. 정말. 그런데 곰은 집이 멀어서 어떡하니? 맞아요. 하지만 곰은 여기서 나랑 살 거예요. 곰의 털은요, 아주 빡빡하게 났는데요. 거기에다 내 코를 박으면 되게 냄새가 나요. 어머, 틸리야, 이제 그만 좀 해라. 하지만 아주 좋은 냄새예요. 진한 연기 냄새 같아요. 아빠, 곰은 아주 잘 숨어요. 어떨 땐 집안을 죄다 찾아봐도 안 보일 때가 있어요. 하지만 녀석은 아주 몸집이 크다면서. 맞아요. 그런데도 요술처럼 싹 사라져요. 지금도 이 방에 있을지 몰라요. 아빠한테는 안 보이겠지만. 음, 지금 여기에 커다란 곰이 있다고? 생각만 해도 아빠는 무서운데. 정말 저렇게 두 사람 뒤에 서 있을까요? 곰이? 아가야, 잘 자거라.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곰돌이도 잘 자거라. 잘 자라.
참, 틸리야, 너 엄마 아빠 방에서 뭘 했니? 내가 아니라 곰이 그런 거예요. 그럼 곰이 정돈을 해놨어야지. 나도 안 된다고 야단쳤죠. 그것 때문에 곰은 침대 아래에 숨어 있을 거예요. 화가 났거든요. 지금도 엄마 아빠 방에 있다고? 그럼요. 있고 말고요. 그럼 엄마가 곰한테 잘 자라고 뽀뽀해도 될까? 아니, 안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벌써 잠들었을 테니까. 곰은 정말 잠들었을까요? 이리 올라와 곰아. 엄마는 가셨어. 이젠 침대로 올라와도 돼. 아이고, 어어어, 조심해. 쿠당탕탕. 좋아, 곰아. 난 네가 좋아. 너무너무 너무 좋아. 날이 박, 날이 밝는 걸 곰이 보는 게 어쩐지 이상한데요. 아이고, 곰이 밖으로 사라져 버렸네요. 정말 섭섭해서 틸리 어떡해요? 틸리야, 대체 무슨 일이니? 갔어요. 가버렸어요. 누구라고? 곰이요. 곰이 가버렸어요. 저런, 너무 실망 마라. 귀여운 우리 아가 울지 마라 아가야. 곰은 사람과 함께 살 수 없단다. 그렇지 곰돌아? 그런 일은 이야기책에서나 나오는 거야. 자 봐라 틸리야. 곰돌이도 고개를 끄덕이잖니. 곰돌이는 곰에 대한 모든 것을 잘 알고 있지. 그렇지 곰돌아? 네, 곰돌이는 뭐든지 다 알아요. 아이고, 틸리가 금방 받아들이네요. 곰도하고 이별을. 똑똑한 틸리. 와, 곰은 멀리 멀리 떠나네요. 가끔 뒤도 돌아보면서 큰 높은 산 기슭으로 가서 절벽에 서 있는 곰. 곰은 정말 북극곰이었군요. 먼 얼음산을 바라보고 거기로 가고 있는 곰. 와우, 틸리의 어마어마한 상상력이 정말 곰을 불러온 것 같네요. <laughs> 어떠세요? 정말 이런 상상을 할 수 있는 게 아이들만의 특권이겠죠. 애기 키우는 엄마들 정말 애기들하고 지내는 동안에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누고 좋은 상상 많이 하게끔 잘 데리고 놀면서 즐거운 추억, 멋진 이야기 많이 만들어 가세요. 그리고 날마다 더 건강하고 날마다 더 지혜롭고 날마다 더 행복한 날마다 더 예뻐지는, 날마다 더 신나하는 멋진 육아 엄마와 애기들 되기 빕니다. 오늘은 이만. 감사했어요. 내일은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가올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바이. 안녕.